둘, 셋, 투포케이.
안녕하세요, 투포케이입니다.
여러분, 투포케이가 드디어 Bonnie and Clyde로 컴백했습니다.
감겨가지고.
네, 저희가 이제 무대를 앞으로 계속 많이 하게 될 텐데 저희가 무대에서 가장 필요한 것은 무엇인가요?
뭐니 뭐니 해도 저희 투포유분들의 응원이죠.
아, 맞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저희 이번에 타이틀곡 Bonnie and Clyde의 응원법을 아, 깜짝이야.
발음 좋다고.
Bonnie and Clyde의 응원법을 저희가 직접 보여드리려 이렇게 왔습니다.
네, 잘 기억했다가 꼭 음악방송에서 외쳐주세요.
그럼 시작해볼까요?
Music cue!
Danger! Yeah! Danger! You and I! Yeah, yeah!
네가 말해도 좋아. Fly is fine. 나를 망쳐도 좋아. 네 곁에 누가 있어도 내 곁에 누가 있어도
Danger! 내게 맡겨둬! 가지고 싶어! 모두 감당할 수 있어! Go! Go!
시간이 없어.
You and I! Yeah, yeah!
내 옆에 그 여자 아직까지 우리를 몰라.
여러분, 여기에서는 애드립 좀 해도 돼요. 어차피 쉬는 거니까.
너랑 함께 떠나. 이대로 내 곁에 머물러줘. 가득 채워줄게. Tell me what you want.
What you want? Lay up! Bring up! Take up! 모두 감당할 수 있어! 더! 더! 질러!
내게 오면 돼. 그 남자 곁에서 더 나아가. 행복하길 원해 Baby. Baby. Tonight.
오늘 밤에 showtime.
홍보리 김정우 김창선 김진호 신동선 남기영 Bonnie and Clyde.
야!
You and I. Hey, hey. Yeah, yeah.
고맙습니다.
파이팅!
야!
와, 아, 목 아파.